연일 더위가 이어지면서 더위를 식힐 곳을 찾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한여름 폭염 속에서도 겨울을 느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아이스링크장인데요. 여름 속 겨울을 만나러 함께 가보시죠.
기록적인 무더위가 연일 이어지고 있는 요즘, 열대야로 잠을 이루지 못하거나 냉방병이나 열사병 같은 온열질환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더위를 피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들을 생각해내는데요. 또 추웠던 겨울은 잊고 시원한 겨울이 빨리 왔으면 하고 바라기도 합니다.
북카페 같은 곳에 가서 그곳에서 책도 보고 더위도 많이 그쪽에서 피서 겸 와서 있어요.
다니는 것보다 오히려 그것이 더 낫지 않나 생각해서 집에서 쉬면서 오히려 책을 본다든지 또 맛난 음식 먹으면서 오히려 좀 영양도 보충하면서 더위를 그렇게 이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찾은 이곳, 사방팔방 어디를 봐도 얼음뿐인 이곳은 여름 속 겨울을 즐길 수 있는 아이스링크장입니다. 아직까지 아이스링크장이나 스케이트하면 겨울에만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편견은 이제 그만. 이곳은 화성시가 재단에 위탁해 운영하는 곳으로 1년 내내 시민들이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보이는 건 모두 차가운 얼음뿐. 이렇게 무더운 여름이야말로 시민들에게 시원함을 선사하며 더욱 진가를 발휘할 수 있는 곳인데요. 지난달 27일과 28일 이곳에서 특별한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한여름의 크리스마스라는 주제로 학생 피겨스케이트 선수들의 갈라쇼와 깜짝 야간 개장이 진행됐는데요.
처음에 일반인들처럼 밖에서 타다가 안에 있는 언니들 보니 너무 예뻐서 취미로 하다가 여기까지 와버렸어요.
스핀 돌거나 점프 뛸 때 성공하면은 되게 기분도 좋고 쾌감이 있어요. 제가 갈라쇼 하는데 많이 연습했어요. 나오면 봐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평소라면 문을 닫는 오후 6시, 아름다운 음악 소리와 함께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제2의 김연아를 꿈꾸며 열심히 연습하는 친구들이 마련한 특별한 자리. 얼음 호수 위를 우아하게 노니는 한 마리 백조처럼 아름다운 모습을 선보이는데요. 그동안 힘들게 연습했던 만큼 시민들이 즐겁게 무대를 지켜봐 주기를 바라며 최선을 다합니다.
아름다운 무대에 홀린 듯 사람들은 시선을 떼지 못하는데요. 오래도록 간직하고자 영상으로도 남기기도 하고 감동의 박수를 보내기도 합니다. 20분 정도의 짧은 공연이었지만 시민들은 피겨스케이트의 매력에 푹 빠져버렸는데요.
되게 새로웠고 이렇게 처음으로 갈라쇼를 관람하게 돼서 관람한 게 되게 좋았고 또 한 명 한 명 되게 잘하는 것 같아서 되게 춤선도 이쁘고 보기 좋았어요. 잘 타고 싶긴 한데 제가 몸치라서 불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어요.
되게 재밌었고 선수 한 명 한 명이 되게 잘하는 것 같았고 진짜 이렇게 하기까지 얼마나 큰 노력이 필요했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정말 대단한 사람들인 것 같아요.
공연이 끝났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스케이트를 즐겨봐야겠죠? 이곳에는 장비가 없어도 누구나 즐길 수 있도록 190mm에서 290mm까지 다양한 사이즈의 스케이트화가 구비되어 있는데요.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자신의 발에 딱 맞는 스케이트화를 고르고 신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꼭 지켜야 할 안전수칙. 밤에도 30도를 웃도는 여름 날씨와는 달리 아이스링크장은 영하 7도에서 9도를 유지하는 만큼 긴팔이나 겉옷을 챙겨야 감기에 걸리지 않는데요. 안전을 위한 보호대와 장갑, 안전모까지 착용하면 신나게 스케이트 즐길 준비 완료!
네, 아이스링크장 오니까 시원해요.
에어컨 없이는 못 살죠. 근데 집에서 에어컨만 틀기에는 진짜 안 되잖아요. 근데 여기 오니까요, 천국이 따로 없어요. 나가고 싶지가 않아요. 아침에 와서 저녁까지 있게 돼요. 정말 너무 좋아요.
신나게 빙판 위를 달리다 보면 넘어지고 미끄러지기 일쑤. 하지만 금방 일어나 엉덩이를 털고 다시 앞으로 달려나가는데요. 얼음과 두꺼운 점퍼로도 한여름 뜨거운 태양 같은 아이들의 넘치는 에너지는 잠재울 수 없는 법. 더운 날씨 탓에 뛰어놀지 못했던 만큼 지칠 때까지 타고 또 타는데요.
밖은 너무 더운데 여기는 시원하고 저희가 강릉에서 왔거든요. 여기 오니까 따로 정말 휴가 온 것 같은 기분이 들고요. 시원해서 너무 좋습니다.
스케이트를 타고 꽁꽁 언 얼음 위를 날렵하게 미끄러지다 보면 어느새 잊히는 바깥의 폭염. 사람들의 표정에서도 무더위는 순식간에 사라지고 없습니다.
우리 유앤아이센터 빙상장은 365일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만 학생들이 많이 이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름방학을 맞이해서 무더위에 지친 청소년들이나 시민 여러분께 야간에도 한번 이용해 보시라고 특별히 야간 개장을 한번 해봤습니다. 올해는 이틀에 걸쳐서 야간 개장을 했지만은 내년부터는 더욱더 확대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무더위에 지친 시민 여러분께서는 항상 오시면은 빙상장 관중석은 항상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와서 앉으셔서 연습하시는 학생들 보시면서 시원한 곳에서 사색에 잠기시고 독서하셔도 되고 그런 공간입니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음 위를 시원하게 가르는 스케이트 칼날 소리에 날려버리는 무더위. 이번 여름 시원한 아이스링크장에서 건강도 챙기고 즐거운 추억도 만들어보는 것은 어떨까요?